우리 이혼했어요 투에 출연 중인 지연수와 일라이가 재결합에 대한 마음을 드러내 화제다. 방송에서 지연수는 나는 너랑 헤어지고 나서 아빠의 역할을 다시 새로 시작했다. 무거운 거 힘든 거 다 내 스스로 했다. 그렇게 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아빠가 필요한 순간이 있다. 그런 순간에 민수 아빠 있었으면 걱정 없이 얘기했을 텐데 그런 순간이 당연히 있다고 밝히며 현재 심정을 간접적으로 드러냈다. 그러자 일라이는 내가 만약 한국 들어와서 살면 그래도 같은 나라에라도 살게 되면 차를 타서라도 만날 수 있으니까라며 한국에 들어오는 것을 가정했다. 지금은 미국에서 일하고 있고 안정적이라며 거기서 돈을 벌고 보낼 수 있는 상황인데 여기 나오면 막막하다고 토로했다. 김원희는 이를 바라보며 정기적으로 볼 수 있지만 양육비 문제가 걸려있다며 쉽지 않은 결정임에 공감했다. 또 지연수는 다른 이혼 가정은 각자 집에 살면서 한 달에 한두 번은 만나는데 며칠 밤을 자면 아빠나 엄마를 만난다는 안정감이 있다. 그런데 민수는 언제 볼지 모르는 상황이니까 그 기다림이 상처가 될까봐 걱정이다. 또 만났다가 헤어졌을 때 마음이 트라우마가 될까봐라며 걱정하는 모습을 보였다. 방송 말미 지연수가 내가 너한테 한국에서 살았으면 좋겠다고 말했으면 좋겠지? 라고 웃었고 일라이 역시 모든 사람은 누군가의 필요한 존재가 됐으면 하지 라고 인정하며 또다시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한편 우이혼투 엠씨들도 일라이와 지연수의 재결합 원하는 모습을 드러냈다. 이날 녹화 시작 전 신동엽은 김새롬에게 톡방 들어가 봤니? 실시간 채팅 덕에 난리다. 일라이 씨랑 지연수 씨 한번 불러서 술 마시면서 설득 좀 하려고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일라이 여기 취직시키고 미국 안 가고 아이 가끔씩 만날 수 있게라고 전했다. 이어 김원희도 다시 사랑하면 된다. 우리가 오지랖이라도 해야 한다. 요즘 주변에서 우이혼투에 대해 너무 많이 많이 물어보고 인사한다고 밝혔다. 김새롬은 며칠 뒤까지도 민수가 우는 모습이 자꾸 떠올라서 마음이 너무 아팠다며 안타까움을 드러냈다. 엠씨들도 나서서 응원하는 두 사람의 재결합이 이뤄질 수 있을지 이목이 집중된다.